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들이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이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임이라.
아멘.
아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인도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성령님 함께 하셔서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연약함을 불쌍히 보시고 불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나의 생각대로 말하고 행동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 준 것, 이웃을 사랑하지 못한 것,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한 것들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의 보혈의 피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사랑을 실천하는 행함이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아멘.
세상의 근심과 걱정 속에 하나님을 붙잡지 않고 세상에 기대어 살아온 저희의 연약함을 불쌍히 보시고 오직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6.25 전쟁이 일어난 지 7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아직도 남과 북이 대립되어 분단 국가의 아픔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이 땅에 평화통일이 되어 분열된 이 나라가 하나 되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귀한 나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쇠퇴어가는 주일학교가 부흥되게 하시고 젊은이들이 하늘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믿지 않는 영혼들, 길 잃어버리는 양들을 하나님 믿음이 다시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전으로 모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교회가 세상에 빛을 비추는 등대가 되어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가정과 일터와 자녀를 위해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이 넘쳐나기를 원하옵니다.
아멘.
이 시간 복음의 말씀으로 전하실 우리 목사님 양육간의 건강 강건하게 하시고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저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셔서 약하고 상한 심령들을 치유되는 복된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주의 일을 하는 두 분 전도사님께도 헌신과 수고에 많은 열매 맺게 하시고 건강과 평강의 복을 누리게 하시옵소서.
아멘.
이 예배를 위하여 헌신 봉사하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찬양으로, 교사로, 교회에 가꾸는 일로, 보이지 않는 손길들, 그 수고하는 손길에 복의 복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날마다 말씀에 묵상하고 기도에 힘쓰며 순종하며 전도하기에 즐거워하는 우리 생명샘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말씀은 사도행전 제3장 1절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베드로는 그의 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와 능력이 충만하게 안에서 꿈틀거리고 채워진 것을 마음에 느꼈던 것입니다. 그들 안에 일하시는 주님을 느낄 수 있게 되었고, 그러니까 우리를 보라. 베드로뿐만 아니라 요한도 그런 은혜로 충만한 것을 알기에 우리를 보라, 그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있는 그곳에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과 가까이 있는 사람은 뭔가 변화를 경험할 수 있었지 않습니까? 그와 동일한 모습이었습니다. 이제 문제 해결에 그리고 우리가 목표하는 것이 성취되고 풍성한 삶의 주인공이 되는 세 번째 마지막 단 한 가지는 뭘까요? 이렇게 기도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충만한 그 사람의 말을 듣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 당시 예수님을 만난 모든 사람은 중풍병자도 고침받았지 않습니까? 귀신 들린 자에게 귀신이 떠나가게 되었고, 못 보는 자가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그랬더니 씻어서 눈이 밝아졌습니다. 귀신아 나오라! 그러니까 귀신이 떠나가게 됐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대신하는 예수님의 은혜와 마음으로 충만한 베드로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요? 6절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구걸하는, 내가 원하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베드로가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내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와 능력을 내가 네게 주노라 그러잖아요. 은과 금은 내게 없다. 그러나 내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와 능력을 내게 주노라. 요한복음 20장 21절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낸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보내받은 것처럼 주님도 지금 베드로를 보냈는데 주님으로부터 보내받은 베드로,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대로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을 받아서 증인된 자로 보냄받게 된 것입니다. 지금 그 베드로가 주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을 대신하는 그 언어를 선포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예수님이 있는 그 현장에서 어떤 병든 자들도 예수님을 만나서 그 말을 들었을 때 치유와 회복이 나타나고 변화가 나타나는 것처럼 예수님을 대신한 베드로의 그 말은 바로 예수님과 동일한, 예수님을 만났던 그 현장과 동일한 그 현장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7절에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힘을 얻었다 그랬습니다. 못 걷게 된 사람의 발과 발목이 힘을 얻었습니다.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되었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전혀 그럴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발과 발목에 힘이 일어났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나는 이 병에서 고침받을 수 없어.
이 환경에서 벗어날 수 없어. 계속 이대로 살 수밖에 없어. 그 환경이 발과 발목에 힘을 얻은 것처럼 늘 구걸할 수밖에 없는 그 환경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기회가 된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했잖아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할렐루야. 구하지 않았지만 예수 이름으로 구하니까 받게 되었고 기쁨이 충만한 그 환경으로 새로워졌습니다. 요한복음 14장 3절에도 13절에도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라. 할렐루야. 무엇을 구하든지 시행하는 그 상태는 성령 충만한 상태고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상태고 우리가 말씀을 나눴듯이 성령 안에 있는 상태고 성령의 임재 안에 있는 상태고 우리 옛사람과 죄는 다 제거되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주님을 대신하는 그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것이 특정한 사람만 가는 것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그 은혜가 부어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선포하게 된 거예요. 못 걷던 자가 발과 발목에 힘을 얻었습니다. 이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를 보라. 그리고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으라는 거죠. 주님을 대신할 그 은혜가 부어졌고 주님과 똑같은 그 은혜가 주님 대행자인 베드로를 통해서 나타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도 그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예배드리는 중에 말씀을 듣는 순간에 그 역사가 나타나고 우리가 수요일날 기도하잖아요. 기도하는 그 현장에 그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수요일날 꼭 오셔야 돼요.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그 기도의 순간, 그 현장은 바로 베드로와 요한이 지속적으로 기도함으로 은혜 충만한 상태와 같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기도하잖아요. 그렇게 회개 기도하고 겸손의 기도를 하고 제거 기도하고 성령이 임하도록 기도하고, 성령이 임하면 그때는 그 상태가 그 상태인 거예요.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할 때 하나님의 치유가 나타나고, 나면서부터 못 걷는 자라 할지라도 도저히 변화될 수 없는 그 환경이 새로워지는 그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베드로를 통해서 그렇게 일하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그렇게 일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선포해 봅시다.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예수 이름으로 병마는 사라질지라. 강건해질지어다. 우울증은 사라져라. 기쁨이 몰려오고 평강이 있을지어다. 가난은 물러가고 부유로 채워져라. 풍성해질지어다. 예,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수요일날 기도할 때 막 이렇게 기도가 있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들으시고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며 시행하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우울증은 사라지게 될 것이고 관계가 회복될 것입니다. 지금과 다른 완벽한 관계로 회복될 것입니다. 그렇게 나면서부터 바꿔줄 수 없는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질병은 완전히 떠나고 온전하게 치유될 것입니다. 풍성한 삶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생명을 주는 것 그 수준이 아니에요. 풍성한 삶을 주러 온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왜 현재 그대로 그 모습대로 머물러 있으려고 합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현재에 머물도록 놔두지 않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빠 아버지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면 못할 일이 없잖아요. 지금 여러분의 지금 현재 상태가 나면서 못 걷는 그와 같은 상태예요. 그러나 예배하는 자리, 지속적으로 기도하며 은혜가 머무는 자리에 우리가 이르게 되며 그 현장을 경험하기만 하면 놀라운 하나님의 변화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병마가 떠나고 강건해졌습니다. 풍성한 삶의 주인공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모든 사람이 치유가 되고 예수님을 만난 모든 사람이 변화를 경험했잖아요. 기도하고 은혜로 충만한 그 현장에 있으면 그 역사는 나타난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 사람은 어떤 행동을 하게 되는가요? 8절입니다. 뛰어서서 걸으며, 발과 발목에 힘을 얻었으니까 뛰어서서 걸었다고 했습니다.
아니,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사람이 어떻게 발목과 발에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을 수 있겠습니까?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은 그 일이 하나님의 역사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게 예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이에요. 우리가 죄 영원히 사함받을 수 없는 죄에서 구원받은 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가요? 그와 같은 일이에요. 우리 삶이 완전히 나는 불가능하고 여긴 그것에 눌려있지 아니하고 걷고 뛰는 그 역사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성전에 들어가면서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걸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했다 그랬습니다. 발과 발목에 힘을 얻어서 일어섰습니다. 일어섰습니다. 지금 있는 그 질병의 상황에서 일어났어 치유되었습니다. 그 가난하고 현재의 몸을 볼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풍성한 삶의 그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뛰어 걸으며 하나님을 찬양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9절에 모든 백성이 그걸 봤어요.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10절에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늘 성전 미문에 앉아서 나면서부터 그랬으니까 구걸하던 사람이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양한단 말이에요. 얼마나 놀랍겠어요. 스스로 한번 선포해 봅시다. 나에게도 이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 할렐루야. 예, 우리가 기도의 자리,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는 그 현장에 참여하게 될 때 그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놀라고요, 막 몰려들었어요. 그래서 이 일이 베드로에게서 나온 걸로 사람들은 여겼어요. 베드로를 주목해서 바라봅니다. 여러분들이요, 왜 나를 주목하게 바라봅니까? 이 일이 나를 통해서 나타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도록 내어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이 구원을 나타냈다, 이런 일을 나타냈다고 그들에게 선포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변화의 역사, 회복의 역사, 치유의 역사, 이 모든 일은 결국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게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런 일이 나타나면 우리 주변의 가족과 이웃과 우리 주변에 나를 아는 사람이 놀라지 않겠습니까? 이야, 놀라운 일인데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관심을 갖게 되고, 왜 어째서 그런 일이 있을까? 찾아온 자들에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이 나타난 그 사실을 전할 때 그들도 구원받고 삶이 더 풍성해지는 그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면서부터 못 걸었으니 계속 구걸하고 나의 삶은 이것에서 벗어날 수 없어. 그렇게 여기는 우리 삶에 우리 육체의 질병, 그리고 관계의 어그러짐, 또한 벗어날 수 없는 이 가난, 내 처지, 하나님 우리를 이곳에 머물도록 놔두지 아니하고 반드시 회복하게 하시고 변화되게 하시고 더 풍성한 삶을 우리에게 예비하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이 은혜 자리에 참여하게 하시고 함께함으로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생명샘 권속들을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